반갑습니다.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. 오늘도 어, 아산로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핸드폰 거치대로 풍경을 찍어 볼게요. 염포 터널입니다. 크루즈 기능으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현대자동차 교대 시간이라 정체가 조금 있네요. 세 시 전후로는 울산 북구가 사실 마비입니다. 현대자동차 교대 시간이라 가지고 빨간색 차량이 보기 싫어서 교대했습니다.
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지금 배가 이 세척은 출항이 다 됐고요. 일주일 동안 오늘이 이제 화요일인데 새로운 배가 두 척이 들어왔네요. 어, 총 세 척이 들어왔네요. 어, 이쪽에도 한 척이 있고, 어, 이 배는 못 보던 배입니다. 어, 그동안 늘 보던 게 이런 배들인데, 어, 저 배는 처음 보는 배네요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글로리우스. 여기는 울산 현대자동차 선적항 부두입니다. 울산대교입니다. 저는 울산에서 부산까지 육만 원 탁송을 받고 지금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산로 진입했습니다.
잠시 후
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쾌청합니다. 현대자동차 교대 시간이라서 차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서부터 지금 담벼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차선을 확장시키려고 하나 봅니다. 그 현대자동차 전기차 공장이 저 앞에 있는데 진출입로 관계로 아마 차선을 늘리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담벼락이 지금 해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지점까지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아, 여기도 지금 이제 담벼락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여기서부터도 지금 이 오른쪽에 담벼락 철거를 해서 지금 아마 여기도 이렇게 담벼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원래 이 본 모습이 이렇습니다. 이게 원래 아산로 담벼락이거든요, 현대자동차. 그런데 지금 새롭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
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여기가 끝지점입니다. 여기까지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정도
잠시 후
이어서
분기점입니다.
평균 시속 칠십
백사십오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까지 오 킬로미터.
킬로미터 구간.